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에 대한 상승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이더리움과 관련해 충격적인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미국 인플레이션 지표가 예상치에 일치하면서 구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졌고 그로 인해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한 모습이죠. 자, 그만큼 지금 비트코인과 주식이 선제적으로 반응함에 따라 알트코인 시장이 급상승 전조를 보이고 있는 만큼 불안하실 필요 전혀 없이 기대감을 가지셔도 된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우리 이더리움과 관련해 엄청난 소식들이 좀 들려온 만큼 이어서 차트 분석과 이슈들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이 예상이 되는 신규 밈코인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 이더리움 창립자가 최근 이런 얘기를 했었죠. 오 년 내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동일한 가치를 가지게 만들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과연 정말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일까요? 자, 보시면 이더리움이 약 일 년 이 개월 만에 mainnet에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배포하게 되었는데 이를 통해서 확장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속도를 빠르게 만들면서 다양한 기능을 구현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 펙트라 업데이트를 통해 단순한 성능 개선을 넘어서 사용자가 체감하는 편의성을 끌어올려 이제는 이더리움이 단순히 개발자들이나 전문가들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 솔라나, 수이처럼 모두가 쓸 수 있는 보편적인 블록체인으로서의 의미를 강화한 만큼 엄청난 자금 유입을 불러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더리움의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지 사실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우선은 가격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가이드라인을 명확하게 생각하고 잡아가는 게 맞겠죠. 자, 일단 이번 펙트라 업데이트를 통해 내리티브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죠. 자, 때문에 이더리움을 우리가 단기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가장 매력있게 지켜봐야 할 명확한 근거가 있다는 건데, 자, 그럼에도 과거에는 사실 가격이 굉장히 지지부진했던 게 사실이죠. 그만큼 투심이 굉장히 약해져 왔었다라는 건데, 이 과거 이더리움의 경우 업데이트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상승이 나오고 끝나면 곧바로 조정 흐름이 나왔었다면 이번에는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차트를 빠르게 보실 텐데 사실 앞서 대부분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지금 보시면 대칭 삼각형 패턴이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강력한 추가 상승 시나리오를 예측해 볼 수가 있는 자리겠죠. 자, 아무래도 두 차례 크고 작은 상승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과거 차익 실현 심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동시에 시장까지 흔들리는 상에 더해서 이더리움에 대해 매체들이 공포감을 조성하다 보니까 일시적 매도 물량에 이은 청산 물량까지 나오면서 지지라인 이탈 가능성이 높아졌던 것은 사실인데요. 자, 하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꾸준한 거래량과 함께 확장성 쐐기 패턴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돌파에서 최소 오 퍼센트가량의 빠른 상승이 가능한 상황이고 여기서 십 퍼센트 라인까지 돌파가 나온다면 이제는 팔백만 원을 넘어서 천만 원까지 빠르게 상승할 것이라고 저는 정말 확신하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최근 코인 시장에 일시적 조정이 좀 나온다고 해서 일일비하실 필요가 전혀 없이 오히려 지금의 알트코인들 전반적으로 바닥을 잡고 대상승을 준비하는 시기인 만큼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는 비중 조절을 통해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지만 우리가 이를 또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아직 전혀 움직이지 않은 코인들을 통해 그간의 손실을 빠르게 복구하실 필요가 있는 시점이겠죠.
제가 영상 서두에도 힌트를 한 가지 드렸었는데, 자, 최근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신규 밈코인이 역대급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다면 그 코인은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자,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뒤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을 보여줄 신규 상장 밈코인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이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세력들은 물론 티 안나게 매집하고 싶었겠지만 시총이 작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상파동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제 시그널에 정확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제가 정말 십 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포착한 종목들 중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을 입수를 했고 바로 일주일 뒤에 상장 공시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와 도지를 오히려 뛰어넘는 자그마치 삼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정말 역대급 코인인데요. 뭐 요즘 간혹가다 이렇게 종목을 알려주겠다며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그런 짓 절대 안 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제가 정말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전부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통해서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지난 유월의 경우 열여섯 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평균 수익률 삼백육십육 퍼센트, 누적 수익률은 칠천오백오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자, 칠월의 경우 열일곱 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종목당 평균 삼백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칠천칠백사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뭐 다른 말 없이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셨는지 정확하게 답장을 드리고, 이후에 제가 매도 시점이 오면 추가 대응 문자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뭐 저한테 감사하다면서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대가를 절대로 받지 않겠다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커피 단 한 잔조차도 전부 다 환불 처리해드렸고, 저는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이삼사 오팔오칠 번, 공일공 육이삼사 번에 오팔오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얼마에 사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일주일 뒤부터 자그마치 삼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이십오 년 팔월 신규 상장 밈코인, 여러분들 이 종목 딱 받아보셔서 정말 많이도 말고 한 오만 원, 십만 원 정도만이라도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선착순 백 분의 안에 이벤트로 비공개 상장 리스트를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바이낸스의 경우 이렇게 상장 예정 코인들의 리스트를 미리미리 공지를 하곤 하는데 사실 공지가 나오자마자 잡을 새도 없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저 바라보면서 부러만 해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발 빠르게 이 상장 종목들을 알 수만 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지겠죠. 해서 제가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운용사인 블랙록의 신규 상장 예정 리스트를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실제로 보시면 오피셜 트럼프의 경우 단 하루 만에 자그마치 만 팔천 퍼센트가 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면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바가 있었고, 이 다음 종목들도 적게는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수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바가 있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다음 종목들 무려 트럼프 가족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직접 비밀리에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코인들인 만큼 오피셜 트럼프에 버금가는 상승이 예상이 되는데, 자, 하지만 너무 많은 유출은 저도 곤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선착순으로 딱 백 분에게만 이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밀문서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이삼사 오팔오칠 번, 공일공 육이삼사 번에 오팔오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비밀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답답한 시장 속에서 힘든 시간 보내고 계셨을 텐데 이 리스트를 통해서 인생이 달라지실 거라 저는 정말 자신하는데요. 자, 빠르게 문자 주셔서 기밀문서 반드시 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